아, 흰자가 맛있겠군.
엄마 너무 뜨거워.
어, 불려서 먹어.
아, 거기 나다. 내가 유치원 다닐 때 초연이랑 서아 있잖아. 아무튼 어떤 애 두 명이 나한테 호호 불면서 비비는 거냐 아니면 그냥 호호 부는 거냐 물어봤었단 말이야.
못에 묻는다.
그 생각났어.
벌써 돌아다니는 걸 씻어.
비비녀서 호호 부냐 아니면 막 그냥 부냐.
헤이클로바, 동화 들려줘.
김보람 친구, 김보아 친구, 동화를 들려줄게요.
여러분, 눈의 요원이에요. 비밀 요원 13번. 너희는 정말 잊지 마. 딱 찍어드렸어요. 죽은 자들과 제대로 떠들썩한 멕시코에서 아이를 두 명 가다니 새로 포섭했어요. 범인으로 의심되는 투명인간을 찾으러 레너드와 함께 떠나볼까요? 한편 마마섬에선 전설의 곰이 발견됐대요. 생물을 훔쳐 미스터리 에너지를 채우는 허니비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흥미진진한 미스터리도 풀리고 낯선 세계문화 산책도 재미있게 쏙쏙. 사전 도서를 구매하면 스페셜 스티커를 준대요. 그럼 서점에서 만나요.
유치원에 소연이랑 만나자고? 그럼 문제인데?
라임랜드.
비밀요원 레너드 미스터리 보고서. 얼음바다로 아이들을 잡아가는 칼로팔릭.
야, 너무 좋아.
우리는 비밀요원 레너드와 놀라운 요원, 보이지 않는 실체를 밝히는 미스터리 조사반 특수 요원인데 그 어떤 사건도 우리 앞에서는 실체가 드러난다. 율라송 요원, 오늘도 즐겁게 미스터리를 조사해볼까?
네, 레너드 요원님. 오늘은 캐나다 어린이가 사건을 의뢰해줬어요.
안녕하세요, 레너드 룰라송 요원님. 저는 캐나다 토론토에 사는 13살 리오라고 해요. 요원님들이 조사해주신 무시무시하고 신기한 미스터리를 아주 잘 듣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엔 제가 두 요원님께 미스터리를 하나 제보하려고요. 그동안 블랙아니스랑 낭패 할아버지, 부기맨까지 아이를 잡아가는 미스터리 생명체들을 엄청 많이 조사해주셨잖아요. 그런데 비슷한 괴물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이누이트족 전설의 칼로팔릭이요. 저는 북극지방의 원주민인 이누이트족 출신이라 어릴 적부터 칼로팔릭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칼로팔릭은 나쁜 짓을 한 아이를 다른 곳도 아닌 얼음바다로 잡아간대요. 꽤 흥미롭지 않나요? 이번엔 두 요원님이 칼로팔릭을 조사해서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이누이트족의 미스터리도 알려주세요. 이누이트족 전설에 등장하는 칼로팔릭이라 처음 들어보는데.
어른들의 말을 듣지 않는 아이를 잡아가는 건 이제 꽤 익숙한데 추운 지방에 사는 이누이트족의 전설인 만큼 얼음바다로 아이들을 데려가나 봐요. 꽁꽁 얼어버리겠는데요.
네, 그러게. 아무튼 의뢰인 어린이가 자랑스럽게 제보를 해준 만큼 무언가 깜짝 놀랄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을 것 같아.
맞아요. 저희가 예전에 조사했던 이누이트 전설 속 괴물인 아콜트도 그 모습부터가 놀라웠잖아요.
어, 맞아. 늑대와 고래의 모습을 한 괴물 아콜트 편에서 조사한 아콜트도 이누이트 미스터리였지. 아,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섬뜩해.
하지만 겁난다고 조사를 안 할 레너드 요원이 아니죠.
딩동댕. 그럼 어서 조사를 시작해보자. 레너드와 룰라송 요원, 지금부터 사건을 조사한다. 사건 번호 52-21호, 사건 제목 얼음바다로 아이들을 납치해가는 칼로팔릭.
자, 그럼 지난번 조사 때처럼 캐나다에 있는 이누이트족의 주거지인 가볼까요?
야, 책상에 좀 눈에 띄는 게.
응, 그러자.
그럼 족장님께 미리 연락을 드려놓을게요.
네, 콩이랑 콩이가 내 집 전화 본 것처럼 보여.
특히 따뜻한 옷으로 단단히 준비하고.
네.
아무리 따뜻한 옷을 입어도 북극의 추위를 이길 수가 없구나.
그러게요. 웬만한 목도리나 장갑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저기 족장님이 마중 나와 계세요.
어, 그러게. 족장님, 안녕하세요.
오, 레너드, 룰라송 요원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족장님. 잘 지내셨죠?
네, 네. 많이 추우실 텐데 일단 저희 집으로 들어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후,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이러다 지금 어른이 되는 건 아닌가 했어요. 아, 싫어, 싫어. 할아버지랑 놀 거야.
로리, 오늘 할아버지가 많이 계시다니까. 엄마랑 그림을 그려보자.
아니야, 싫어. 난 할아버지랑 노는 게 제일 좋단 말이야.
무슨 일이시죠?
아, 저희 손자 녀석인데 저랑 놀겠다고 자꾸 떼를 쓰네.
어, 할아버지 오셨다. <laughs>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저랑 얼음 낚시해요. 네? 네?
로리야, 오늘 할아버지가 손님들을 맞이해야 하셔. 안녕하세요. 저는 족장님의 딸이자 이 아이의 엄마인 에바라고 해요. 아, 제대로 인사를 드려야
보람아,
응.
하는데 말 때문에 쉽지가 않네요.
일로 와봐.
아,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에바씨. 네, 저희 괜찮습니다.
아이고, 로리야. 오늘은 하기가 바빠서 저녁까지만 기다리면
네, 안 돼요. 해가 지면 낚시를 할 수 없다고요. 지금 해요. <laughs>
오늘은 할아버지가 칼로팔릭을 조사하는 걸 도와주시기로 했는데 어쩌지?
칼로팔릭이요?
아, 그렇지.
칼로팔릭.
그래, 칼로팔릭. 로리야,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셨지? 어른들 말씀을 잘 듣지 않거나 나쁜 짓을 하면 칼로팔릭이 저 얼음 바다로 찾아간다고 했잖아.
했잖아.
그치만
네, 칼로팔릭에게 잡혀가면 영원히 엄마와 아빠 그리고 이 할아버지도 볼 수 없다고 하는데 기억나지?
그래.
네. 그치만 그건 그냥 옛날 이야기잖아요.
아니, 아니야. 지금도 저 바다 어딘가에서 지켜보고 있다고. 누가 나쁜 짓을 하나, 누가 어른들 말씀을 안 듣나 하면서 말이지.
정말이에요? 그럼 진짜 칼로팔릭 저 바다 어딘가에 있다고요?
그렇다니까. 저 얼음바다 어딘가 무거운 얼음이 그쳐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
<laughs> 이제 너무 무서워. 할아버지, 저랑 같이 있어주세요. 아!
어쩌죠? 왠지 무서운 것 같은데.
아, 혹시 괜찮으시면 저희 딸이 조사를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저희 딸도 칼로팔릭에 대해서는 아주 잘 알고 있거든요.
아, 정말요?
칼로팔릭이라 들었어.
저희야 어느 분이든 조사만 도와주신다면 상관없어요.
아, 그렇게 할까요? 로리가 도저히 할아버지에게서 떨어지질 않으니.
괜찮아요. 도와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걸요.
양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할아버지랑 놀러 가보자꾸나.
야호, 신난다. 빨리 낚시하러 가요, 할아버지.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칼로팔릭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고 보니 에바 씨가 입고 있는 큰 모자가 달린 털레트가 아마우트죠?
그러게, 지난번 조사 때 입었던 아마우트네. 정말 따뜻했는데.
아, 이 아마우트에 대해 알고 계시다니. 그럼 칼로팔릭을 조금 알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아마우트와 칼로팔릭이 관련이 있나요?
네, 사실 아마우트는 여성들이 주로 입는 외투예요. 커다란 모자가 달린 게 특징인데 아기를 등에 업은 상태에서 입을 수 되면 충분히 뒤쪽에 낫이 생겨서 아기를 지킬 수 있고 모자에 감싸 따뜻한 상태로 젖을 먹이거나 돌볼 수 있죠.
와, 그냥 따뜻한 외투라고만 생각했는데 꽤 유용한 의복이네요.
맞아요. 그런데 이 아마우트를 유용하게 사용한 건 엄마들뿐 아니에요. 칼로팔릭이 이 아마우트를 입고 다니면서 모자에 아이들을 감싸 데리고 가거든요. 어른들의 말을 듣지 않거나 나쁜 짓을 하는 아이들을 해안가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 아마우트의 큰 모자로 으아, 깜짝이야! <laughs> 놀라셨죠? 이렇게 순식간에 데리고 간답니다.
포근하게만 느껴졌던 옷이 꽤 무시무시하게 느껴지는데요.
칼로팔릭이 어떻게 생겼는지 들으시면 더 무서우실걸요? 칼로팔릭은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고 보통 6명으로 뭉쳐있는데 칼초 같은 녹색의 긴 머리카락과 털이 있어요. 그리고 피부치를 온종일 게다가 가느다란 털 달려있는 지느러미가 달려있고 손발에 물갈퀴와 날카로운 발톱이 나 있어요. 그리고 그 냄새는 어찌나 지독한지 달걀이 썩는 것 같은 냄새가 난다고 해요.
냄새도 끔찍한데 냄새까지 정말 절대 만지고 싶지 않은걸요?
맞아요. 하지만 칼로팔릭은 특별한 소리로 아이들을 부른다기 때문에 쉽게 피할 수 없다는 게 문제죠.
특별한 소리요?
네, 칼로팔릭은 해안가 근처에서 웅 하는 소리를 내면서 얇아진 얼음 아래에서 콕콕하고 얼음을 녀석들을 부른다고 해요. 그런 소리가 들려오면 호기심이 많은 아이들은 것을 발각이 나는 때문에 쉽게 칼로팔릭에 잡히고 말죠.
그럼 잡힌 아이들은 어떻게 되죠? 설마 잡아먹히는 건가요?
아니요. 아이들이 납치해 간다는 다른 전설 속 괴물과 달리 칼로팔릭은 아이들을 잡아먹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럼 아이들을 왜 별충한 바다로 데리고 가는 거죠?
칼로팔릭 자신의 영생을 위해서요. 칼로팔릭은 아이들을 아마우티에 감싸 얼음 바다에서 둥글게 간 뒤 마법을 걸어 영원한 잠에 빠지게 하는데 마법에 걸린 아이들에게서 순수한 에너지를 빨아들여 영원한 삶을 유지하거든요.
딱 그러네? 이딱 모래사장에 딱 맞는 색깔이야.
뺏기는 거라면 죽는 거나 다름없겠는데요? 오히려 더 끔찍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가능성도 작게나마 있으니 다행인 것이기도 하죠.
칼로팔릭에게서 빠져나오는 게 가능한가요?
쉽진 않겠지만 칼로팔릭에게서 살아 돌아온 아이의 이야기가 있어요. 혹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네, 들려주세요.
옛날에 할머니와 단둘이 살던 가난한 소년이 있었다고 해요. 사냥을 할 수 없었던 할머니와 소년은 먹을 것이 없어 늘 마을 사람들이 나눠주는 적은 음식들로 배를 채우며 살아야 했어요. 그래서 늘 음식이 부족했고 배가 고팠던 소년은 항상 할머니를 도와냈죠.
할머니, 배고파요. 술록고기가 먹고 싶어요.
아이고 얘야, 술록고기라니. 우리 사정에 그런 건 생각도 못한단다. 말린 물새고기도 이제 떨어져서 당장은 먹을 것이 없어요.
<laughs> 싫어요. 배고프단 말이에요.
할머니가 아무리 달래도 소년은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더 크게 울며 할머니께 투정을 부렸어요. 그러다 결국 지친 할머니는 말했죠. 안 되겠구만. 이렇게 계속 말은 안 듣고 울기만 하니 칼로팔릭에게 너를 데려가라고 해야겠어. 칼로팔릭님, 어서 말 안 듣는 우리 손자를 좀 데리고 가세요. 어서요. 할머니는 소년에게 겁을 줘 울음을 그치게 만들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할머니의 말을 들은 칼로팔릭은 정말 소년을 데리고 가버렸어요.
이 녀석이 그렇게 말을 안 듣는다 아이거지. 그래, 이 칼로팔릭과 함께 가자꾸나. 자, 이리 오렴.
자, 이리 오렴. 안 돼.
했지만 이미 아이는 칼로팔릭에게 잡혀간 뒤였어요. 그러자 할머니는 어쩔 줄 몰라 마을의 사냥꾼 부부에게 도움을 구했죠.
할머니, 걱정 마세요. 저희가 꼭 손자를 찾아올게요.
분명 아이는 바다 동굴 어딘가에 데리고 갔을 테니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고마워요. 고마워. 우리 손자를 꼭 좀 돌려주시오. 사냥꾼 부부는 바로 소년을 찾기 위해 달려나섰어요. 때마침 해수면이 오르락내리락 하기 때문에 해안가에
반갑습니다.